살 빼는 데는 도가 텄겠네. 그죠?
대박이었어요.
그러면 어떤 게 제일 효과가 좋았어요?
그 추석 때였어요. 추석 때 다들 엄청 쪄 있는 거죠.
<laughs>
근데 그거를 포인트해서 그 사무실 앞에서 붙인 거예요.
프린트 해가지고 다?
그러니까 우기 몇 킬로, 저거 몇 킬로.
야, 이거 너무 대박이다.
그때 당시에 왜냐면 우리 선배님도 계셨고, 그러니까 뭐 펜타곤이나 현아 언니도 다 있었고, 뭐 BTOB 선배님 다 지나갈 수 있고, 그게 계속 봐야 되니까 저 그때 3일 동안 5kg 뺐어요.
아, 그런 자극적으로 이렇게 자극을 주는구나.
자극적으로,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주는 그 기준을 맞출 때까지는 붙여 있어요.
우와!
나 그게 진짜 와, 우리 회사 대박이다 생각했어.
대박이다.
그때 몸무게가 아직도 <laughs> 기억해요. 추석 갔다 와서 이렇게
그럼 그때 어떻게 뺐어요? 그냥 유산소?
거의 안 먹고 그냥 뺐죠.
그러니까 이게 참
빨리 그거 떼고 싶어서.
사실 나 어디서 그런 걸 본 것 같아. 외울 때 절대 안 잃어버리는 포인트 중 하나는 깡의 창피함이라 그랬거든.